자, 시작합니다. 쌤 한번 봐봐. 아, 이 문제는 어, 모의고사나 수능인가 한번 나왔었어. 바둑돌 문제로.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되게 쉬운 건데 이것만 딱 기억하면 돼. 엑스와이가 한 번만 이웃하고 와이제트가 한 번만 이웃하고 제트엑스가 한 번만 이웃한대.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이게 되는 거를 최소를 일단 먼저 구하면 돼. 최소 단위를. 자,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. 자, 내가 x를 맨 앞에 놨어. 그 다음 y를 놨어. 자, 그 다음 z를 놨어. 다시 x를 놔. 그럼 봐봐. 엑스와이 한 번만 이웃했지? 와이제트 한 번만 이웃했지? 제트엑스 한 번만 이웃했지? 자, 이 문제는 실제로 너가 조금 잘 알아둬야 되는 게 모의고사나 수능에서 이 비슷한 문제가 한번 바둑돌 문제로 나왔었어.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 색깔이 몇 번 변하는 걸로 나왔었어. 근데 이건 이제 문자의 차이밖에 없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걸 먼저 하나 찾으면 우리는 끝난 거야. 자, 봐봐. 일단 x가 몇 번 들어가? 두 번 들어가. 그러면 이게서 x만 두 번 들어가는 게 아니지. 어떤 경우도 있어. y도 될 수 있고 z도 될 수 있지. 몇 가지야? 세 가지지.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세 가지지. 자, 두 번째. y랑 z 자리 바꿔도 되지. 곱하기 이지. 자, 그러면 이 고정된 자리에, 자, 자리 몇 군데로 내가 구분해놨어? 네 군데로 딱 최소 구분이 돼야 돼. 네 군데로. 이렇게 네 군데의 자리에 구분이 되는데 여기다가 여기는 무조건 x밖에 들어갈 수 없고 여기는 y밖에 들어갈 수 없고 z밖에 들어갈 수 없고 x밖에 들어갈 수 없어. 자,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? 이 자리를 A 자리를 놓고 B 자리를 놓고 C 자리를 놓고 D 자리를 놓으면 이거 더한 게, 자, 한 개씩 다 넣었는데 총 여섯 개를 넣었는데 열 개를 허락한다 했으니까 나는 여섯 개를 넣으면 되겠지, 이 안에. 그러면 어떻게 돼? 여기 안 들어가도 되고 한 개씩 들어가도 되고 이렇게 되니까 그냥 곱하기 사 에이치 육 되면 돼. 그래서 이 문제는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. 그냥 이걸 한번 적어서 너희가 적을 수 있냐의 문제야. 오케이? 어.